오늘은 예수님을 기다리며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여러분, 성탄절이 다가오면 혹시 떠오르는 인물이 있으십니까? 누가 떠오릅니까? 산타? 예, 산타 할아버지. 루돌프는 뭐 사슴이니까. 예. 저는 성탄절이 다가오면 항상 떠오르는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세례 요한입니다. 세례 요한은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로서 예수님이 오시는 길을 예비했습니다. 회개 세례를 베풀고 말씀을 전했습니다. 결국 예수님이 오셔서 활동할 수 있는 준비를 한 셈입니다. 그러니까 크리스마스를 앞둔 이 시점에 꼭 한 번은 기억하고 떠올려야 될 사람이 바로 세례 요한인 거죠. 그래서 매년 12월이 되면 저도 이 세례 요한 설교를 한 번쯤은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당시 이제 사람들이 세례 요한에게 물었습니다. 당신은 누구십니까? 당신은 누구시기에 이렇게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고 메시아의 오심을 기다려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까? 당신은 누구십니까? 딱 물었습니다. 그때 요한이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을 인용하면서 이렇게 답을 합니다. 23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다 하니라. 아멘. 나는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다라고 자신을 소개합니다. 여기에 인용된 이사야의 말씀을 보면요, 이제 이사야는 이스라엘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갈 것을 예언했습니다. 그리고 또 회복해서 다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게 될 것도 예언을 했습니다. 그런데 바벨론에서 가나안으로 돌아올 때 그 과정의 공간, 그 과정의 길이 있죠. 그곳이 바로 광야입니다. 광야를 통과해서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바로 그 광야에서 소리가 울려 퍼질 거라는 거예요. 다시 이스라엘이 회복될 것이며 하나님 나라가 재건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루실 거다. 이런 하나님을 소망하고 기대하게 만드는 소리가 울려 퍼진다는 거죠. 이것이 바로 당시의 이사야 선지자의 역할이었습니다. 근데 그 이사야 선지자의 역할을 세례 요한이 계승한다는 거예요. 이제 곧 메시아가 오실 것이다. 그런 왕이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세우실 것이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기다리고 바라보고 소망하게 만드는 광야의 소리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도 광야와 같습니다. 캄캄하고 어둡습니다. 염려와 근심이 많습니다. 부족과 결핍이 가득합니다. 그러나 이런 세상 속에 주님 찾아오십니다. 여전히 크리스마스가 우리 가운데 돌아옵니다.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시고 주님의 놀라운 은총을 부어주실 예수님을 만나고 소망하고 기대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런 소망이 있는 성탄절의 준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기대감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보면서 예수님을 기다리는 자의 특징에 대해서 세 가지로 한번 살펴보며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첫 번째, 예수님을 기다리는 자는요, 자기를 부정합니다. 1번 함께 읽겠습니다. 자기를 부정합니다. 근데 그 당시에 사람들이 요한에게 물었습니다. 네가 그리스도냐? 우리가 기다리던 메시아냐? 물었습니다. 그때 요한이 이렇게 대답을 하는데요. 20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요한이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니 드러내어 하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한데. 아멘. 세례 요한이 아주 명확하게 대답을 합니다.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당시 세례 요한은 사람들로부터 많은 존경을 받았습니다. 온 유대와 예루살렘에서부터 요한 앞에 나와서 설교도 듣고 또 세례도 받기 위해서 정말 구름대처럼 많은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이제 그런 상황에서 군중들이 묻죠. 당신은 메시아입니까? 우리가 기다리던 사람입니까? 라는 그 질문에 글쎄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이 정도만 해줘도 야, 겸손해서 자신을 드러내지 않는구나. 이분이 정말 메시아임에 틀림이 없다. 그렇게 딱 조금만 흘려도 그렇게 이야기했을 땐 그렇게 난리가 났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 세례 요한은 그 선을 넘지 않습니다. 나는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정확하게 부정을 합니다. 자신이 기다리는 분이 있는데 어떻게 내가 바로 그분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자신을 정확하게 부정합니다. 그리고 23절에 보면 요한은 자신을 소리에 또 비유합니다. 23절 말씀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다 하니라. 아멘. 자신은 광야에서 메시아가 오신다라고 우렁차게 외치는 소리다라고 자신의 역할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소리의 본질은 무엇입니까? 소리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목적입니다. 메시지를 전달하고 나면 소리는 공중에서 흩어져서 사라지거나 아니면 이런 흡음재에 이제 흡수가 되어서 사라져야 됩니다. 소리는요, 메시지를 전달하고 나면 사라짐, 즉 자기 부정으로 마무리가 돼야 됩니다. 지금은 이제 우리 교회가 예배실이 이제 리모델링이 돼서 괜찮은데요. 예전에는 이렇게 제가 설교를 하거나 찬양을 하면은 이렇게 소리가 좀 이렇게 웅웅거리면서, 뭐 보통 에코 난다 그러잖아요.
메아리 칠 때가 있습니다. 소리가 에코가 나고 메아리가 치면요, 성도님들이 메시지를 정확하게 알아들을 수가 없어요. 근데 이렇게 메아리 에코가 왜 납니까? 소리가 메시지를 전달하고 사라지거나 흡수가 돼서 없어져야 되는데 그게 안 된 상태에서 그 다음 소리가 들려지면 앞에 있는 소리하고 뒤에 소리가 중첩이 되잖아요. 메아리처럼 웅웅거리면서 계속 공간을 떠도는 겁니다. 그럼 메시지를 제대로 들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십시오. 세례요한은요, 에코를 남기지 않습니다. 메시지가 되신 예수님을 정확하게 소리하고 난 다음에는 울림이 없이 사라집니다. 나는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성도의 삶은요, 세례요한처럼 자기 부정의 자세가 있어야 됩니다. 메시지가 되시는 예수님은 남고 우리의 공로는 사라져야 합니다. 주님은 높아지고 우리는 낮아져야 합니다. 에코를 남겨서는 안 되는 거죠. 구약 성경을 보면 사울왕이 나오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사울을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처음에는 사울이 굉장히 겸손해요. 어떻게 내가 왕이 될 수 있겠는가? 사무엘 선지자가 사울을 왕으로 삼기 위해서 사울을 찾았는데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도망가서 짐 사이에 숨어버렸습니다. 아무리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다고 해도 나는 그것을 감당할 만한 능력이 없습니다. 내가 무슨 왕이 되겠습니까? 그렇게 자신을 낮추고 숨겼습니다. 근데 나중에는요, 변질됐어요. 하나님이 그를 왕으로 세우셨는데 나중에는 이제 너 그만해라 라고 말씀하셨는데도, 아, 이게 왕이 된 게 내 건데 자기 소유로 생각하고, 하나님이 세우시면 감당하지만 하나님이 멈추시게도 할 수 있는 거지 않습니까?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요 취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신데 사울이 그게 수용이 안 되는 거예요. 누가 내 자리를 넘보느냐 하면서 교만해지고 또 자기의 자리를 넘본다고 생각한, 오해해서 생각한 다윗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첫 출발은 겸손했으나 마지막은 교만해져 버렸습니다. 자신의 생각과 고집과 교만의 에코가 너무 길게 남아버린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12월 벌써 중순입니다. 올 한 해의 막바지를 달려가고 있습니다. 한 해를 한번 돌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처음 시작은 겸손하게 출발을 했는데 어느새 내 생각과 주장과 교만의 에코가 계속해서 내 가운데 남아있지는 않습니까? 우리 봉사하시는 분들은 처음에는 누가 인정해 주든지 그렇지 않든지 상관없이 정말 하나님 앞에 기쁨과 감격과 감사로 섬겼는데, 이제는 내가 이렇게 수고하고 헌신하는 거 알아주지 않으면 서운하지 않습니까?
영적 에코가 만들어지고 있는 거예요. 이런 자세로는 성탄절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고 맞이할 수 없습니다. 나는 아닙니다 라는 부정의, 자기 부정의 자세가 필요합니다. 저도 이런 관점에서 하늘을 돌아봐야죠. 지난 한 해 열심히 수고하고 애썼습니다. 근데 이것이 자기 주장과 교만의 에코로 남아서는 안 됩니다. 지난 1년 동안의 목회의 결론이, 야, 조태성 목사 진짜 목회 잘한다, 이런 결론이 나면 안 됩니다. 저 부족한 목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처럼 아름답게 사용하시니 그 하나님이 참으로 놀랍다, 이 결론이 나와야 제 목회가 성공한 거죠. 우리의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이렇게 잘해서 내 가정이 잘 되고 또 우리가 섬기는 또 기업과 직장이 나 때문에 잘 되었다, 이렇게 결론 나면 안 되죠. 내가 이렇게 부족하고 연약한데 나를 사용하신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나를 인도하셨나라고, 나는 아니지만 주님 역사하셨습니다. 하나님만 높임 받기 원합니다. 이 고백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청복교회가 얼마나 좋은 교회인가, 얼마나 대단한 교회인가, 이 메시지가 나오면 안 됩니다. 주님, 올해도 우리 교회를 사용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한 영혼을 구원하는데, 한 사람을 제자 삼는데 사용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주님이 아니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 자기 부정의 마음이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참된 마음입니다. 이 자기 부정의 겸손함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예수님을 기다리는 자는 영적 시선을 관리합니다. 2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선을 관리합니다. 세례 요한의 이야기는 사복음서에 모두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누가복음을 보면 많은 기록이 있는데요. 누가복음 3장 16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요한이 모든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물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풀거니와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이가 오시나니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지금 사람들이 세례 요한에게 와서, 야, 당신이 이렇게 귀한 말씀을 전하고 이런 물로 세례를 주는 거 보니까 정말 당신 대단합니다. 나는 당신의 제자가 되고 당신에게 세례를 받고 싶습니다. 이제 이렇게 하는 사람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세례 요한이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나는 여러분들에게 물로 세례를 주지만 내가 주는 세례는 별것 아닌데 내 다음에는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는 분이 오실 겁니다. 나는 그분의 신발끈을 풀기에도 감당치 못할 사람입니다. 세례 요한의 역할이 무엇입니까? 시선을 자기에게로 향한 사람들의 시선을 돌려서 예수님께로 향하게 만드는 것이 세례 요한의 역할이었어요.
그리고 그 후에 마침내 예수님이 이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게 됩니다. 그때 세례 받기 위해서 나오는 예수님을 보면서 요한은 다음과 같은 선언을 합니다. 요한복음 1장 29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아멘. 세례 요한이 지금 누구에게 주목하라고 합니까? 지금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에 대해서는 아직 잘 모르니까 아, 세례 요한이 무슨 말씀을 하시는가, 또 세례 요한이 어떤 또 물세례를 이렇게 베풀까, 막 그렇게 시선이 있을 때 그 시선을 예수님께로 향하게 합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나 인간인 나를 보지 말고 이 세상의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을 바라보라. 시선을 예수님께로 향하게 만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참되게 기다리는 자는요, 자기의 시선을 관리하는 사람입니다. 내 상황과 환경과 재능을 바라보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 가운데 역사하고 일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는 것이, 주님을 향한 기대와 소망을 가지는 것이 예수님을 기다리는 참된 자의 특징입니다. 여러분, 이런 관점으로 올해를 한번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인생 여러분 만족하십니까? 여러분의 상황과 환경 또 재능, 어떤 것을 성취하고 이루셨습니까? 만선을 이루셨습니까? 아니면 돌아보니 잡은 것이 없는 빈손입니까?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다른 어떤 것들보다도 그 모든 상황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대하는 삶을 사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런 관점에서 신앙생활은 시선을 관리하는 거예요. 2009년 뉴욕에서 큰 비행기 사고가 있었습니다. 155명의 승객을 태운 비행기가 이륙한 지 5분 만에 엔진이 정지가 됐어요. 큰일 났죠. 비행기 엔진에 새 때가 빨려 들어가서 멈춰버렸습니다. 회항을 할 수 있는 거리도 아니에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허드슨 강에 불시착을 했다고 합니다. 다 죽은 목숨이죠. 그 큰 비행기가 빠른 속도로 강에 불시착을 하면 다 죽은 목숨이죠. 근데 놀랍게도요, 비행기는 강물에 추락되지 않고 수면을 스치듯이 착륙을 했습니다. 승객 전원이 다 무사했어요. 알고 보니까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조종사가 베테랑 중에 베테랑인 거예요. 조종사의 비행 시간, 누적된 시간이 1만 9천 시간이에요. 어마어마한 시간을 기장으로 일을 했는 거죠.
그러니까 그 비상 상황 속에서도 침착하게 살아날 수 있는 길을 발견한 겁니다. 19,000시간의 비행을 한 기장의 눈에만 보이는 길이죠. 다른 사람은 저기에 빠지면 죽는다라고 생각하는데 그 허드슨 강이 활주로처럼 보인 것은 무엇입니까? 경험이 많고 노련한 시선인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의 가장 최고의 시선은 하나님의 시선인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인간의 마음과 생각과 시선으로요, 올 한 해의 여러분의 삶을 평가하지 마십시오. 당장 내 눈앞에 있는 힘든 것, 어려운 것만 보지 마시고 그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지금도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고 일하시는 하나님의 시선으로 한 해를 바라보고 평가하시기를 바랍니다. 세례요한처럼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을 보라, 주님을 통과해서 우리의 삶을 바라보아야 되는 거죠. 철학자 에픽테토스는 시선의 중요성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사람들이 고통받는 것은 자신에게 일어난 일 때문이 아니라 그 일을 바라보는 자신의 관점 때문이다. 실제 일 때문에 힘든 것이 아니라 그 일을 어떻게 바라보느냐, 관점의 차이가 우리로 하여금 고통이 되는지 행복이 되는지를 결정한다는 거죠. 시선이 중요합니다. 저는 목회자로서 우리의 영적 시선을 관리하는 데 제일 중요한 것이 기도 생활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우리 교회는 새벽 기도회를 매일 5시에 드립니다. 근데 이 새벽 기도회를 내년 1월부터는 이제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시간대를 5시 30분으로 옮겨서 드리고자 합니다. 더 많은 성도가 새벽 기도에 나오게 하는 것이 목적이 아닙니다. 지금도 새벽 기도에 나오시는 분이 적지 않습니다. 근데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새벽 5시에 기도에 나오려면, 교회 기도에 나오려면 몇 시에 일어나야 되겠습니까? 우리 여자 성도님들은 새벽 5시에 교회까지 나오려면 몇 시에 일어나야 됩니까? 4시에는 일어나야겠죠. 3시? 그건 좀 4시라고 칩시다. 우리 남자 성도님들도 4시 반에는 일어나셔야 돼요. 물론 지금 몸의 패턴이 잘 맞춰진 분들은 이 새벽 기도 시간 변경될 거 상관없이 패턴대로 나오셔서 일찍부터 기도를 하십시오. 근데 여러분, 이렇게 30분 늦추는 것은 일종의 배려입니다. 5시 30분으로 30분이 늦춰지는 것이 아니면 평생 동안 감히 새벽 기도 참여하는 것을 상상조차 하지 못하는 분들에게 기회를 주는 거잖아요. 나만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내 영적인 시선이 맞춰주는 거, 그걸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이 30분을 배려해서 늦춰줌으로 나는 비록 불편하지만 내가 배려해 줌으로 말미암아 평생 동안 새벽 기도를 꿈도 못 꾸던 분들에게 새벽에 영적 시선이 하나님 앞에 고정될 수 있는 기회를 줄 수 있는 거잖아요. 제가 지난번에 살짝 한번 얘기하니까 벌써 몇몇 분들이 목사님, 저도 한번 도전해보고 싶습니다. 원래 일어나는 거 생각도 못했는데 교회에서 30분 늦춰준다면은 나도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이런 분들이 벌써 몇 분 계세요. 그리고 저는 이번에 우리 직분자들, 특별히 장로님, 권사님, 안수 집사님들 함께 새벽을 깨웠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제가 지난 7년 동안 새벽 기도에 나오라고 세게 강조한 적이 거의 없습니다. 특새 때나 한번 얘기하죠. 왜냐하면 기도는 개인적인 부분이 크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개인적으로 새벽에 집에서 기도하실 분은 기도하십시오. 그러나 그게 잘 안 되시는 분들은 교회에 나와서 함께 그 벽을 돌파하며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노파심에서 말씀드리는데, 새벽 기도 이제 새롭게 나오시면서 왜 다른 누구누구는 안 나오나 그런 말씀은 하지 마세요. 혹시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으면 새벽 기도 나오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기도는 은혜 받는 통로지 판단하는 수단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 새벽 기도뿐 아니라 우리의 개인 기도 생활도 회복되어져서 주님을 바라보는 영적 시선이 더욱더 강하고 튼튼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예수님을 기다리는 자는요, 우리 삶의 작은 열매들을 맺어갑니다. 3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열매를 맺어갑니다. 앞서 예수님을 기다리는 자에 대해서 두 가지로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자기 부인의 특징이죠. 나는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세례요한의 입장은 분명했습니다. 에코를 남기지 않는 거죠. 겸손함으로 주님을 맞이했습니다. 두 번째 특징은요, 시선을 관리하는 특징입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을 보라. 요한은 사람들로 하여금 자신을 보지 않고 예수님을 바라보게 했습니다. 이 시선 관리가 예수님을 바라보고 소망하고 기다리는 준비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을 기다리는 자는요, 삶의 현장에서 작은 열매를 맺어갑니다. 누가복음 3장 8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아멘. 요한이 지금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요구한 것이 있습니다. 이 세례를 받았는데 이것이 그냥 의식과 하나의 행사로 끝나지 말고 세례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라. 회개의 세례였으니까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라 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이 물었습니다. 그럼 그게 뭡니까? 회개에 합당한 세례를 맺는다는데 그게 무엇입니까? 물으니까 이제 세례요한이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복음 3장 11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대답하여 이르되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눠줄 것이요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할 것이니라 하고. 아멘. 요한이 가르쳐주는 것이 무엇입니까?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눠주라 그럽니다. 또 먹을 것이 있는 자는 나누어 먹으라. 그러자 이번에 또 세리들이 와서 묻습니다. 우리는 도대체 무엇을 할까요? 그러니까 부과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말라. 또 그 말을 듣고 있던 군인들도 와서 묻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사람들에게 강탈하지 말고 받는 급료를 족한 줄로 알라. 예수님은요, 그 삶의 자리에서 구체적으로 그들이 맺을 수 있는 열매를 구체적으로 알려주셨습니다. 여러분이 모든 열매 공통점이 있죠. 무엇입니까? 먼 훗날 맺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그 자리, 하나님께서 지금 세우신 바로 그 자리에서 내가 맺을 수 있는 작은 삶의 열매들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열매, 믿음의 열매, 삶의 열매를 언제 맺습니까? 내가 어떤 조건이 돼서 내가 그러면 헌신하고 내가 열매를 맺겠습니다. 그런 것입니까? 아닙니다. 아니면 내가 이걸 다 정리하고 아프리카 가서 내가 선교함으로 맺겠습니다. 아닙니다. 어떤 자리가 잡히고 뭐가 되면 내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열매는 바로 지금 현재 이 자리에서 우리가 맺을 수 있는 작은 열매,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 한 벌 나눠주고 먹을 것이 있는 자는 없는 자에게 그냥 하나쯤 한술 같이 나누고, 강탈하지 않고 한 사람을 용서하고 상대의 필요를 채우는데 내 물질을 사용하는 이런 작은 열매들, 소소하지만 굉장히 소중하게 여기는 작은 열매들을 맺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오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맺어드릴 열매라고 생각하면 뭔가 대단한 것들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닙니다. 지금 하고 있는 일 중에서 하는 거예요. 공무원이신 분들은 공직사회에서 빛과 소금이 되도록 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고민하십시오. 그리고 그것을 행하십시오. 또 기업을 하시는 분들은 사업을 하면서 만나는 사람들과 관계 속에 또 여러분이 행하는 그 모든 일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와 정의가 드러날 수 있도록 여러분 고민하시고 애를 쓰시길 바랍니다. 또 교회에서 봉사하거나 직분자들은요, 그 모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일들을 통해서, 그 직분을 통해서 더욱더 충성되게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고민하고 바로 그것을 행하시기를 바랍니다. 진짜 주님이 원하시는 회개의 열매, 신앙의 열매는요, 먼 훗날에 내가 궁극적으로 맺어드릴 것이 아니라 바로 지금 이 자리에서 소소하게 맺어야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어떤 자리에 세워주셨습니까? 가정주부의 자리입니까? 직장인입니까? 학생입니까? 사업가입니까? 또 교회에서 봉사하는 자리입니까? 바로 그 자리에서 주를 위해서 내가 무엇을 어떻게 할지 고민하며 헌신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때문에 작은 용서를 감당하고, 주님 때문에 작은 헌신을 감당하고, 주님 때문에 작은 수고를 감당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에서 이제 오늘까지 사랑의 박스를 모으고 있습니다. 성탄절과 연말을 맞이해서 지역에 필요한 분들에게 나누어 주기 위해서 물품을 모으고 있습니다. 벌써 많은 분들이 동참을 해주셨습니다. 다락방과 속회와 가정과 개인별로 많은 분들이 동참해 주셨습니다. 사실 생각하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그러나 그 작은 열매들이 모이고 모이고 모여서 성탄을 준비하는 이웃들에게 전달하는 열매지만 실제로는 예수님께 전달하는 선물이 되고, 동방박사들의 그 대단한 선물만 선물이 아니라 주님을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주님을 기대함으로 말미암아 올려드린 작은 물질과 작은 물품들이 예수님을 맞이하고 성탄을 준비하는 우리의 아름다운 선물이 되어 정말 주님 앞에 열매 맺고 하나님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고 소망하고 그렇게 바라는 성탄절을 열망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